너네 설화라고 들어봤니? 나이가 몇 갠데 요즘 누가 그런 미신을 믿냐고? 설화는 남녀노소 누구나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이야기야. 요즘 재밌는 웹툰도 많은데 설화가 웹툰만큼 재밌냐고? 그런데 너네 그거 알아? 그 영화 신과 함께라는 거 있잖아. 그것도 설화 중에 신화를 바탕으로 만든 영화야. 아, 신화가 혹시 뭔진 알아? 우리 어렸을 때 그리스 로마 신화 책 많이 봤었잖아. 그건데 그런 이야기들을 이번에 한국문화 대학생 홍보단에서 우리가 자세히 알려주게 행사를 만들어봤어.
잠깐! 한국문화대학생 홍보단은 경인 지역 학생들이 한국 문화를 알리는 단체야. 우리 곧 단원 모집하거든. 많은 관심 가져줘.
그럼 집중해봐. 이제 설화에 대해 알려줄게.
동생이 먼저 하시지.
저는 민담 부스를 맡게 됐어요.
저는 신화라는 부스를 맡게 되는데 신화 참 좋죠.
재밌겠네요.
<laughs>
아하하하.
저는 수수께끼 부스를 맡았습니다.
저는 전설 부스를 담당하고 있어요.
그 흥부놀부, 콩쥐팥쥐, 별주부전 같이 어렸을 때부터 많이 들었을 만한 저희들이 어렸을 때부터 많이 접하고 자라온 그런 즐거운 얘기들.
어,
주춧돌은 8개인데 기둥은 4개고 또 동물이 있는데 하나는 마당을 쉬지 않고 쓸고 다니고 또 한 마리는 빨빨 다니면서 돌아다닌대요. 그러면 이 동물은 어떤 동물일까요? 정답 아세요?
그게 뭐예요? 동물은 맞아요?
사실 저도 몰라요. 하지만 정답은 부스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부스로 오세요.
신화라고 하면 다들 뭐 가수 신화?
전 <laughs> 에릭
아, 전진, 잔진, 전진 아니면 이런 가수들 생각하는데 옛날에 그리스 로마 신화 많이 봤지.
봤죠, 형.
책 다 봤지.
다 봤죠.
우리나라에도 쓰면은 책 한 권을 낼 수 있대.
있었다고요? 와, 있을 수 없는데.
최소 50권을 낼 수 있어.
50권이나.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네.
들어보셨을 수도 있어요. 아내가 죽으면 돌이 된다 라는 거 한번 들어보셨어요?
들어봤어요. 저 들어봤어요.
들어보셨죠?
네.
우선 첫 번째, 돌이 된다고 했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어떤 구체적인 증거물을 남긴다고 해요.
오.
그리고 두 번째, 지역성을 띠고 있다고 합니다.
지역성이 뭐예요?
지역성에 대해서도 모르실 텐데 혹시 어디 사세요?
네. 저 왕십리 살아요.
왕십리, 지금 살고 계시는 왕십리 역시 전설과 관련된 어떤 그런 게 있습니다. 전설이 있어요.
민담이라 함은 그 이제 옛날부터 일반 민중들이 뭐 글로 쓰거나 뭐 어디다 기록한 게 아니라 얘기로 말로 말로 전해 내려와가지고 이제 그게 그 안에서 막 뭐랄까 해학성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또 그 안에 또 숨겨져 있는 교훈 이런 게 민담에 숨겨져 있는 재미이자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신화가 은근히 재밌어요. 왜냐하면 신화의 요소 중에 하나가 비현실성.
와우.
말이 안 돼.
안 돼.
근데 재밌어.
재밌어.
저희 수수께끼 부스는 예를 들면 여러분이 설화라고 하시면 수수께끼를 떠오르는 분이 흔히들 없으시잖아요. 수수께끼는 옛날부터 조상님들께서 입으로 입으로 이렇게 구전을 통해서 내려오시는 그런 거라 이것도 설화의 일종이라고 한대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저희 부스에 오시면 수수께끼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볼 수 있으세요.
또 많은 사람들이 나이를 먹어가면서 동심을 잃어가요. 저희 어렸을 때 별주부전 이런 얘기 엄청 많이 듣고 흥부놀 보고 심청이 보고 울고 했던 그 시절이 있었는데 지금은 모두 잊어버렸어요. 왜냐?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사람들이 많이 변하기 때문에 다시 동심의 세계로 돌아갈 시간이 찾아왔어요. 행복한 민담의 세계로 가보겠습니다.
저희 부스에서 마련한 것 중에 건국신화라는 애가 있는데 건국신화 중에서 주몽 설화가 나오거든요.
활쏘는
옛날에 드라마 봤지? 거기서 나오는 무팔모 아저씨 성대모사를 한번 하는 거예요. 다들 많이 신촌으로 와주세요. 원래 경찰범이야, 경찰범.
3월 1일 신촌으로 오세요.
꼭 오세요. 풍문으로 들어 썰.
썰, 썰, 썰.
썰.
3월 1일 신촌으로 놀러 오세요. 처음 들어봤어.
귀여워.
<laughs>
아, 나 이거 못하겠어. 잠깐만.
아, 잘했는데.